난 사실 독을 더 좋아해요. 원래 독과 약은 같은 거고.
적게 쓰면 약, 많이 쓰면 독.
만
어떤 유명한 의사가 말하길 난 약으로 수백 명을 살렸지만 수백 명을
수백 명을 죽이기도 했다. 어쩌면 독은 힘없는 자들을 위한 약자들의 칼이다.
약자들의 칼이다?
이런 독매니아 만나기 쉽지 않은데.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 근데 어떤 독에 관심 있죠?
어, 나는 겉보기와는 조금 다른 비소.
음,
설탕처럼 하얗지만 몸속에 서서히 쌓이면 온몸이 새파랗게 변하는 독.
꽤 잘 아는데요. 아, 그럼 나는 뭐가 있을까? 아, 안티몬.
안티몬 금속의 맛이지만 조금씩 천천히 투여하면 춥고 우울하고 숨 막히는 독.
오, 근데 이건 모를걸요? 청산가리.
청산가리는 람노세라수스 잎에 들었고 소량 투여해도 오 분 안에 효과가 나타나요.
람, 오.
현기증, 경련, 질식으로 죽죠.
음.
아, 또 뭐가 있을까요?
또 탈륨, 물과 비슷하지만 감기처럼 슬슬 앓다가 머리털이 어? 싹 빠진다는 독.
맞아요. 정말 웃기고 끔찍하죠?
당신이 최고로 치는 독은 뭐죠?
난 스트리크닌. 당신이 방금 각성제로 처방했죠?
방금처럼 조금 사용하면 약이지만 많이 쓰면 스트리크닌. 가장 악랄하죠.
악랄하죠?
얼굴은 검붉게 변하고 입은 바깥쪽으로 돌아가 온몸이 활처럼 휘어지지. 또 재밌는 건 아미그달린 독살이 있는 곳엔 늘 아몬드 향이 나죠.
아몬드 향이죠.
독, 가장 냉철한 살인. 독, 가장 이성적인 살인.
가장 이성적인 살인.
독, 어쩌면 힘없는 약자들의 칼, 약자들의 칼. 아주 차가운 살인.